제일 많이 하는 질문 top 쓰리, 이 세 가지만 알아도 두피 문신에는 한 걸음 더 쉽게 다가오실 수 있을 거다.
안녕하세요. 리게인 점 원 하루 대표입니다.
저는 점 투 기승 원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두피 문신에 대해서 제일 많이 궁금해하는 질문들과 그리고 과연 두피 문신이 어떤 시술인지에 대해서 솔직하고 담백한 저희의 의견을 이야기해볼까 해요. 자, 시작해볼까요?
네, 시작해 보시죠.
자, 첫 번째, 과연 시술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진행되는 걸까요?
시술 같은 경우에는 방문하신다 그래서 바로 시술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부분은 아니실 거고요. 카카오톡으로 편하게 질문해보고 싶은 것들에 대한 답변 들어보시고 그 상태에서 더 많은 내용을 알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저랑 전화 상담을 통하게 될 거고요. 그 이후에 나는 조금 더 더 잘 알고 싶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방문을 통해서 방문 상담을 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는 편이고요.
음, 그렇군요. 그러면 방문하고 나서는 어떻게 또 진행이 돼요?
방문해서 오시는 분들 대부분 보게 되면 머리에 굉장히 관리도 많이 해보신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로 고객분들한테 물어보는 건 어떠한 관리를 해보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눠보고 사진 촬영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런 사진 촬영에서 보게 되면 실제로 가르마 한 줄이 비어요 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진짜 가르마 한 줄만 딱 비는 사람은 거진 없다가 제 생각이기는 하거든요. 실제로 그 부분만 진짜 시술에 들어가야 되는지 아니면 주변 부위들도 탈모가 진행돼서 같이 들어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의견을 제시하게 될 거예요. 그 상태에서 고객님과 가장 비슷한 연령대와 성별이 비슷한 분들을 사진이나 영상을 통해서 시청을 하게 되면 고객님들께서도 오, 내가 진짜 이렇게 될 수가 있다라는 기대도 있고 확실히 믿음도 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 상태에서 진짜 시술을 들어가야 되는 정확한 시술 부위와 범위에 대한 측정이 이루어질 거고, 뭐 간단한 이치지만 머리가 정말 크신 분들과 작으신 분들 금액 달라요. 금액대가 높기 때문에 전부 다 들어가세요 이런 느낌이라기보단 저희가 여러 가지 플랜들을 제시할 거예요. 가르마만 들어갔을 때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다른 부위에 같이 들어갔을 때의 장점 그리고 단점, 모든 시술의 진행 방향은 고객님의 선택에 따라서 다양하게 달라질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시술 같은 경우는 기승 원장님께서 다 진행하시는 거예요?
제가 다 진행한다라기보다 필요한 시술 부위에 대한 담당 원장님을 배정까지 도와드리고 있어요. 담당 원장님들이 있다라는 건 혜택이라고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대표님의 생각은 어때요?
저희는 일 대일로 각 부위별로 담당자들이 들어가는데요. 자, 학교에 가더라도 과목별로 선생님이 다 정해져 있죠.
하지만 국어 선생님이 수학을 가르치지 않는 이유는 수학 선생님보다 더 전문적으로 가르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 것처럼 두피 문신도 시술 부위는 다양하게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세밀하게 분야를 나누면 그 시술에 대해서는 더 전문가가 될 수밖에 없다고 저희는 생각을 해요.
상담이라든지 모든 게 다 진행이 된 상태에서 첫 번째로 리게인 프로젝트가 특별하게 들어가는 시술이 있죠.
고객님들의 걱정스러운 마음을 저희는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 과정이 매우 중요하죠. 사람마다 두피 상태 그리고 모발의 굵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점의 크기와 색감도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테스트는 시술을 받는 고객님에게 가장 알맞는 점을 찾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테스트 하는 업체들이 좀 많지 않아요? 어때요?
아, 모든 업체가 다 하는 건 아니에요. 좀 일이 좀 많이 번거롭긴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는 더 높은 퀄리티를 위해서 선택한 방식이죠.
테스트를 다 해서 천천히 들어가는 게 리게인의 방식이겠네요.
그렇죠. 그게 저희가 타샵이랑 다른 장점이죠.
음. 그럼 그렇게 테스트를 다 하고 나서 바로 그냥 시술 들어가나요?
아니죠. 사진 촬영이 먼저 들어갈 거고요. 미세한 점으로 진행되는 시술이잖아요, 저희 시술이. 그렇기 때문에 전 사진 촬영을 통해서 매주 얼마나 고객님의 상태가 달라지는지 매 회차 보여드리고 있어요.
사진 촬영이 끝난 후에 이제 시술에 들어가게 되는 걸까요?
일 회차 시술이 들어가게 되고요. 테스트를 통해서 이제 두피 상태를 저희가 파악을 했잖아요. 거기에 맞는 시술이 이제 들어가게 되겠죠.
뭐 일 회차나 이 회차나 삼 회차나 다 똑같이 진행이 되겠네요? 아닌가요?
그렇지는 않아요.
어.
음, 매주 시술 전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시술이 어떤 방향으로 진행되는지 대해서 설명 후 고객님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요. 그에 맞춰서 시술이 진행되고 있어요.
아, 그러면 상담은 매주 매 회차 계속 진행되는 거라는 거죠?
또한 시술 고객 관리 차트가 작성되기 때문에 매주 똑같은 점이 찍히는 게 아니라 필요한 부분에 정확한 점들이 매주 다르게 시술이 들어가야 됩니다. 제 많은 고객님들이 만족스러워하는 회차는 보통 사 회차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음.
자연스럽고 티나지 않는 높은 퀄리티를 원하는 고객님들은 대부분 이때 스톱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그럼 스톱 그러면 시술 딱 끝나나요?
그렇지는 않아요. 고객님의 모든 니즈가 다 똑같지는 않잖아요.
네.
자연스러운 걸 찾으시는 분도 있겠지만 당연히 더 어두운 걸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사 회차에서 팔 회차까지의 시술은 흑채가 적응되시거나 아니면 더 이상 머리가 비어 보이는 것이 너무 싫어하는 분들을 위해서 진한 색감을 넣을 때 들어가는 회차예요.
뭐 시술 끝나면 끝 하면서 이제 빠이빠이인가요?
<laughs> 아니, 이제 일단은 시술이 끝나면 이제 애프터 사진 촬영을 해서 비교를 도와드려야겠죠. 자, 시술 받기 전에 촬영했던 사진과 그리고 영상, 같은 조명, 같은 각도, 그리고 색소가 묻지 않는 탈각이 끝난 후의 상태로 사진 촬영이 들어가게 되고요. 얼마나 고객님의 모습이 달라졌는지 명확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특별하게 하고 있는 게 리터치 부분을 넣어드리고 있잖아요.
시술이 끝난 오늘은 퀄리티가 가장 높을 수밖에 없어요. 한 달 뒤도 두 달 뒤도 다 이쁠 수밖에 없는데, 하지만 육 개월이 지나고 십 개월이 지나고 어, 여름, 겨울 다 겪다 보면은 분명히 아쉬운 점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음. 그렇죠. 무조건 시간 지나면 조금 달라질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죠. 그런 아쉬운 부분까지 완벽해지고 싶게 일 년 이내 무상 리터치로 시술을 담당해 주셨던 원장님께서 일 대일 시술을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추가금은 더 이상 들지 않죠.
그렇습니다.
음, 그렇군요.
좋죠?
음.
<laughs> 좋죠? 네.
지금부터는 제일 많이 하는 질문 top 쓰리 요거 한번 진행해 볼 건데, 짜잔!
한번 볼까요?
준비해 봤습니다. 한번 제가 제껴 보겠습니다.
top 쓰리부터 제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one부터 제끼면 안 되네요. 자, 쓰리부터 가겠습니다. 궁금해서. <laughs> 자, 하나, 둘, 셋.
어.
자, 이 말 나올 줄 알았어.
리게인은 시술 기간이 왜 길어요? 음, 이 질문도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실상은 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자연스러운 완성은 보통 삼 회차에서 사 회차에 대부분 완성이 되기는 해요. 고객님의 니즈가 아, 나는 조금 더 어두웠으면 좋겠어, 더 어두웠으면 좋겠어, 이런 니즈라면 저희는 추가금 없이 만족시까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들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사 회차로 지정해서 사 회차에 완성됩니다 라고 했으면 사 회차 받았는데 만족을 못했어. 근데 추가금을 내고 시술을 더 받자니 불안할 수밖에 없죠. 퀄리티가 좋아질지도 모르겠는데 돈은 더 달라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희 리게인이 생각하는 시술의 방향은 고객님이 만족할 때까지 그때 끝내자, 이 생각만으로 시술을 진행하고 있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네.
<laughs> 자, 이제 이 위, 이 위 한번 볼까요?
네. 네, 이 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시술할 때 아프지는 않나요? 아, 이건 너무 케바케라서.
음.
<laughs> 자, 리게인 시술은 보통 피가 나지 않는 선에서 이쑤시개로 콕콕 찌르는 정도, 그 정도 깊이로 시술이 진행되고 있어요.
음.
깊이가 깊고 피가 나는 시술은 안 그래도 두피가 다 약하시잖아요, 탈모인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더욱 안 좋은 효과를 낼 수가 있겠죠. 시술의 깊이가 깊지 않기 때문에 어떠한 고객님은 시술 받으실 때 주무시거나 코를 골거나 이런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정말 민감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따갑다, 따끔따끔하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신 분들도 계시고요. 통증에 민감한 분들도 그렇게 겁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땠어요? 받아보셨잖아요.
전 아픈데 잤어요. 그렇게 아프진 않고 자면서 아플 거예요. 자, 마지막 대망의 제일 정말 제가 수백 번, 수천 번 들었던 질문인데, 자, 첫 번째는 대표님께서 공개해 보시죠.
하나, 둘, 셋.
아무것도 없죠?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못했죠?
<laughs> 왜 이렇게 뜯겨?
<laughs> 자, 하나, 둘, 셋.
반대로 뜯을까? 하나, 둘, 셋.
자,
반영구 눈썹 문신과 비슷한가요?
이 질문 정말 많이 주시거든요.
많은 분들이 정말 반영구 눈썹 문신을 다들 많이 받아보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영구 눈썹 문신과 많이들 비교하세요. 첫 번째 오해는 눈썹 문신처럼 한 번에 시술이 끝난다고 다들 생각하세요. 하지만 두피 문신의 경우에는 인생을 걸고 들어가야 되는 시술이겠죠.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시술 진행했을 경우에 인터넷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실패 사례, 그런 머리에 그런 식으로 잔흔이 남는 경우가 많겠죠.
그렇죠. 그런 분들 제 주변에도 많았으니까.
머리에 그런 거 남게 되면 어떨 것 같아요?
파란 색깔로 찍힌 사람 온 적이 있는데 느낌이 희한하더라고요. <laughs> 그게 푸르댕댕한 색, 약간 뭐랄까 오묘해요.
맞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두피 문신은 하나하나 아주 미세하고 작은 점들로 매주 남아있는 점을 상태를 곰곰이, 예, 확인해 가면서 진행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세 가지만 알아도 두피 문신에는 한 걸음 더 쉽게 다가오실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제 영상 끝으로 대표님께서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을까요?
음, 저희 리게인이 이제 유튜브도 시작하게 되었어요.
와!
<laughs>
와! <laughs> 예!
부끄러워. 너무 부끄러워.
<laughs>
자, 시술과 수건 관련한 내용들도 담백하게 앞으로 업로드 될 거고요. 자, 앞으로 리게인 만관잘부
망간잘부 이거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많은 관심 잘 부탁드립니다.
음, 그겁니다. <laughs>